안녕하세요. 크립토티비입니다. 좀 이르긴 하지만 불장 무렵의 출구 전략을 오랜만에 업데이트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 누구도 고점 근처에 전액 매도는 할 수 없을 겁니다. 오늘 방송은 대략적인 비트코인 정점 근처의 신호들이지 뭐 고점에 전부 다 팔자는 욕심은 좀 내려놨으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어, 다 and가 아닙니다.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 이런 상황은 거의 발생하지 않을 것이다. 오어의 개념으로 이 중에 한 두세 개 정도 맞아 떨어지면 그래도 나름 괜찮은 고점 신호겠구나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중요한 게 뭐 다른 코인의 가격보다는 비트코인 가격을 어, 이렇게 주시를 해야겠죠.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굉장히 보수적인 어, 매도를 할 예정입니다. 아마도 어, 지난 코인 투자에 혹독한 세월들이 저를 이렇게, 이렇게 만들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요. 그 어떤 장기 투자자보다도 제 목표 가격은 뭐 낮은 편일 겁니다. 저는 최고점 한 이억 정도 예상을 하고요. 정말 못 가더라도 일 점 오억 정도는 갈 것이다. 그래서 이 사이 내에서 어, 좀 고점의 신호를 저는 판단을 하고, 물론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포기를 과감히 하겠다, 이런 얘기인 겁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제가 이억을 목표로 이제 쭉 갔는데, 어, 이억을 못 찍고 예를 들면 일 점 팔억을 찍고 쭉 하락을 해서 이십육 년을 맞이했다. 예전에 말씀드렸죠. 그러면 어, 그 예전에 라크 데이비스의 인터뷰 내용에서 나왔지만 뭐 총알을 깨물어야죠. 총알 깨물고, 어, 그, 그 이십육 년을 맞이하는 시점에서 다 팔아야 되지 않을까. 이십일 년도에 팔지 못했던 그 경험이 저를 이런 전략을 짜도록 만들었다 생각이 들고요. 근데 이 안에서 일 점 오억에서 이억 사이에서 다른 것들도 이제 살펴봐야겠죠. 예전에 많이 뭐 오전반, 어, 선생님이 얘기를 했지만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사십 퍼센트 언저리, 뭐 조금 높을 수도 있고 낮을 수도 있습니다. 이 정도가 거의 고점 근처가 아닐까. 어, 한 오십칠 퍼센트 정도 구월 말 기준으로 아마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있을 겁니다. 이게 빠지면서 랠리가 시작될 것이다. 그리고 엠브이알브이라는 지표도 뭐 종종 소개를 해드렸는데, 쉽게 말하면 이 숫자가 높으면 과열, 낮으면 이제 저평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십칠 년도에는 이게 한 구, 거의 십에 육박할 정도로 높았었어요. 정점 때. 근데 이십일 년도에는 한 뭐 육, 칠 정도 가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이게 참고로 올해 이십사 년 삼월 달에 일억 찍었을 때 그때가 이제 삼을 뭐 돌파하냐 마냐 이랬었습니다. 삼 정도였거든요. 근데 이 엠브이알브이가 결국 정점에는 저, 이 역시 저는 보수적으로 보는 편입니다. 누구는 어떤 분들은 뭐 육 이상을 바라보는 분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냥 한 사에서 오 정도, 요 크립토퀀트에선 삼 점 오만 넘어도 그냥 고점 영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한 사에서 오 정도 오면, 어, 고점 신호다, 저는 이렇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절대적인 게 아니라 상대적인 지표이긴 한데요. 공포의 탐욕 지수가 그래도 구십에서 백 사이에는 이르지 않을까. 물론 뭐 비트코인이 뭐 일억에서 일억 삼천에서 뭐 이럴 때도 공포 탐욕 지수가 뭐 구십, 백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상대적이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김치 프리미엄도 십 퍼센트 정도는 이상은 끼지 않을까, 어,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최근처럼 김치 프리미엄이 영 퍼센트나 마이너스 상태에서 이렇게 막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현상이 저는 굉장히 바람직하다 생각이 들거든요. 김프가 끼었다는 거는 드디어 한국의 이제 알트코인에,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샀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좀 긴장을 해야 된다. 근데 또 하나 참고로, 어, 비트코인이 예를 들어서 정점 근처입니다. 뭐 예를 들어 일 점 구억이라고 하겠습니다. 일 점 구억에서 갑자기 하루 만에 한 팔 퍼센트 떨어졌어요. 근데 알트코인들은 짱짱하게 버텨주면서 김치 프리미엄도 뭐 유지를 하고 있다. 뭐 십 퍼센트가 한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유지를 하고 있다. 이런 건 좀 어, 정점에서 나올 때 위험한 신호라고 받아들여지거든요. 이건 나중에 이제 때가 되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뭐 상대적인 지표긴 하지만 인간 지표가 있죠. 은퇴, 뭐 내가 몇, 몇십억 벌어서 은퇴했다더라. 뭐 책이 나오고 기사가 나오고 인터뷰, 유튜브, 뭐 간증샷이 나오고요. 또 집을 샀다, 차를 샀다. 그리고 이건 개인적으로 항상 들었던 뭐랄까요? 사색인데요. 내가 노동의 가치에 대해서 한번 깊이 생각을 해본다든지, 내가 일을 왜 해야 되지? 어, 앞으로 이 정도면 안 해도 될 텐데, 또는 투자를 안 하셨던 분들은 정말 극심한 포모가 오면서 현타가 오는 거죠. 내가 이렇게 아끼고 살뜰하게 저축하고 안 먹으면서, 어, 벌었는데 왜 이렇게 벼락 부자들이 넘쳐나지? 이런 사색이 생기기 시작할 때가 사실 고점이 근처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단기 고점도 많이 있었죠. 그리고 유명인들, 뭐 기관들, 빅테크들이 어, 내가 이거 샀다더라, 결제한다더라, 뭐 보유하고 있다더라, 광고에 나온다더라, 어, 거래소 광고에 나온다든지요. 이러면 고점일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그리고 이거는 상대적인 게 아니라 꽤나 그래도 공신력이 있는 자료인데요. 코인베이스의 앱이 애플 앱스토어에서 어, 금융 쪽 일 위를 차지하기도 어렵습니다. 금융 분야에서도요. 그러나 전체 일 위를 차지했다. 또는 뭐 이 위에서 삼 위, 뭐 top 쓰리 정도까지는 어, 고점 신호라고 보이거든요. 과거에도 이런 적이 있었는데 기가 막히게 맞아 떨어졌었습니다. 이십일 년도 오월 달에 전체 앱에서 일 위를 코인베이스가 했거든요. 요거는 이제 정점보다 조금 한 달 정도 뒤에 왔죠. 왜냐하면 늦게 이제 개미들이 올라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자, 미국에서 순위입니다. 전체 순위가 아니고 한국 순위 아닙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 시월에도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정확히 비트코인 고점과 일치를 하죠. 그리고 또 한 번 십칠 년도 말에도 전체 앱 순위 일 위를 차지했었다. 아마도 일 위라든지 뭐 이 위, 삼 위 하면 언론에서 또 알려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요 데이터도 은근히 잘 맞아떨어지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죠. 뭐 고점 근처에 왔다고 치다면, 자, 정점에 도달하는 순서 뭐 잘 알고 있겠지만 비트가 먼저 가고요. 그 다음 이더리움, 그 다음 메이저, 그 다음 잡 알트코인 순일 겁니다. 제가, 어, 비트 이더에 이어서 뭐 다른 코인들을 넣어보려 하니까 이 차트가 너무 복잡해져서 그냥 비트 이더만 가져와 봤는데요. 비트코인은 파랑입니다. 파랑이. 그리고 빨강이가 이더리움으로 보-, 보신다면 일단 십칠 년도에도 뭐 십팔 년, 십칠 년도에도 뭐 이런 식으로 차트가 생깁니다. 비트가 먼저 가고요. 그 뒤로 해서 이더리움이 가는데 이게 잘 보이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십일 년도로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극명하게 보이죠? 이 파란색이 비트코인입니다. 이십일 년도 사월 즈음에 비트코인이 정점을 찍고 떨어질 때 약 한 삼 주에서 한 달 정도 후에 빨강이 이더리움이 이제 정점에 갔습니다. 그러니까 비트 먼저, 이더리움 먼저 극명하게 보이죠? 그러다가 뭐 부다빔을 맞고 떨어졌다가 다시 한번 시월, 십일월 달에서 비트코인이 한 시월, 십일월쯤에 정점을 찍습니다. 그 다음에 이더리움이 여기 안 보이긴 하지만 저 위로 이제 정점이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역시 비트 정점 이후에 뭐 짧으면 이, 삼 주가 될 수도 있어요. 길면 한 달 정도 후에 정점을 찍을 것이다. 그러면 이제 뭐, 어, 수많은 메이저라든지 뭐 알트코인들은 요 뒤에 어딘가에서 뭐 파티를 벌이고 있겠죠. 이 순서도 좀 중요할 것 같아서 참고를 해드렸고요. 물론 예외가 있습니다. 백 퍼센트라는 건 없겠죠. 예를 들어 볼게요. 이십사 년도 삼월 달에, 어, 다른 친구들은 뭐 그냥 가만히 있는데 혼자 막 기분 냈던 코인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시바이누라든지 에이아이 코인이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다른 친구 가만히 있는데 그 현재 가격에서 뭐 다섯 배 이상 올랐던 적이 있었습니다. 자기 혼자 이런다. 그러니까 정점의 근처가 아니라요. 지금 비트코인 뭐 일 점 칠억, 뭐 육억도 안 온 상태인데 자기들 혼자 이렇게 다섯 배 이상 간다. 그러면요, 저 같으면 팝니다. 왜요? 저는 보수적으로 하기 때문에 뭐 다섯 번 이 상황을 다 맞이한다 하더라도 저는 그 혼자 올라가는 코인은 팔 것 같거든요. 그러나 매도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각자의 <laughs> 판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뭐 예를 들어 뭐 내년도 한 뭐 하반기 즈음이 오지 않았고 비트코인 가격도 정점의 가격이 오지 않았는데 혼자서 이렇게 간다. 저는 뭐 파는데 뭐 이 매도는 정말 어렵기 때문에 각자의 판단에 어 좀 해주시면 어떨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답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자, 어, 사실 이게 더 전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뭐 고점의 신호 다 좋습니다. 근데 어, 저는 길어야 지금 일 년도 채 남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 호들, 그러니까 호, 홀드 해야 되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 블랙록의 어깨에 좀 올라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블랙록의 어깨에 어깨 올라탄다고 하면서 자꾸 블랙록이랑 어깨 싸움을 하고 막 단타로 이겨보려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어, 블랙록의 계획을 보시면 조금 생각이 바뀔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자, 조금 다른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대기업을 다니시든지 뭐 공공기관을 다니시든지 수많은 기관들, 기업들이요. 회사의 비전을 설정하거나 또는 나의 뭐 일 년 성과, 뭐 삼 년 성과, 뭐 이런 케이피아이를 작성을 할 때 항상 들었던 단어가 있습니다. 항상 탄소 중립을 하라고 하죠. 그리고 계속 ESG, 이게 무슨 나랑 상관이 있는데 탄소 중립이 정말 거의 오 년째 제가 봤던 회사 비전과 케이피아이의 달성 목표거든요. 뭐 정할 거 없으면 탄소 중립 강사라도 쓰든지 뭐 이런 관련 교육이라도 하든지 이런 게 회사의 목표에 정말 들어가 있습니다. 뭐 ESG 본부도 만들어지고 난리였잖아요. 저는 이런 걸 보면서 이런 생각이 예전에 들었습니다. 뭐 한 이천이십 년도 뭐 이때쯤에 블랙록이 이거 돈 벌려고 만든 쓸데없는 거지 이게 우리 회사랑 무슨 상관이 있느냐. 블랙록이 이거 쓸데없는 거다. 저도 이렇게 생각을 했고 실제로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많을 겁니다. 근데 이십이 년도 사월쯤에 이런 기사가 있었죠. 블랙록이 이천삼십 년까지 자산 포트폴리오의 무려 칠십오 퍼센트를 탄소 중립 목표에 설정하겠다. 그러니까 탄소 중립 관련된 뭐 주식이라든지 채권이라든지 이런 거에 칠십오 퍼센트나 포트폴리오로 우리도 목표로 설정했고 당신들도 목표 설정을 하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게 약속이 아니라 그냥 전망이잖아요. 이렇게 얘기해놓고 안 할 수도 있으니까 곱지 않은 시선도, 어, 당연히 있겠죠. 어, 뭐 제, 저랑 비슷한 생각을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 기사를 보면서 야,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어, 작년 팔월이었습니다. 뜬금없는 보고서, 욕먹던 보고서, 아무 관심 없는 보고서가 비슷하게 있었는데 작년 팔월에 어떤 기사가 있었느냐. 블랙록이요. 어, 육 대 사로 보통 포트폴리오 구성을 하죠. 주식 육, 뭐 채권 사에서 이게 일반적인 건데 블랙록이 뜬금없는 발표를 합니다. 비트코인을 여기에 넣어야 되지 않느냐. 예전에 소개를 한번 해드렸죠. 왜 이게 충격적이었냐면요. 블랙록은 그냥 밑도 끝도 없이 주식 대 채권 육 대 사가 아니라요. 그냥 어, 비트코인 팔십오 퍼센트 정도를 넣어라. 넣어놓고 나서 나머지를 배치하는 구조다. 이게 얼마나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육 대 사에서 다 빼. 근데 팔십오 퍼센트는 비트코인 넣는 게 최적이다. 당연히 뜬금없다고 했을 거고요. 이때보다 더 뭐 곱지 않은 시선. 게다가 이 작년 팔월이 비트코인이 하락하고 있던 시기입니다. 이십삼 년 유월만 하더라도 블랙록이 비트코인 ETF 신청해서 막 조금 반짝 올랐었거든요. 그 다음에 하락을 하니까 사람들이 실제로 이랬습니다. 비트코인, 어, ETF 승인 가능성 낮아졌구나. 블랙록이라고 별 수 없구나. 가격이 떨어지니까 아무도 믿질 않는 시점에 이렇게 발표를 했다는 거죠. 야, 앞으로 어떻게 됐는지는 아시죠? 어, 승인이 됐었죠. 비트코인 이티에프가요. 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역시 비슷한 뭐 거의 평행 이론입니다. 래리 핑크가 연례 서한을 보냈었는데 제가 예전에 이십사 년 일월에 보냈던 거는 뭐 비트코인 내용이 ETF 쪽에 들어가 있었죠. 근데 이십 년도 일월에는 주 용어가 이에스지였습니다. 근데 비트코인은 지금도 그렇지만 뭐 최고의 부자들에게 비트코인 같은 거 이렇게 권하는 게 조금 그렇죠. 그래서 비트코인은 약간 구석진 데 있었고요. 대신에 이에스지나 에이아이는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 연례 서한에 그냥 대놓고 주제였습니다. 이십일 년도 일월에 연례 서한의 첫 번째가 기후변화가 이거 큰 위기다. 장기 투자에 대한 리스크다. 투자를 확대해야 된다. 이에스지 논의가 방아쇠를 당긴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지속가능성. 우리 정말 수없이 지속가능 경영, 지속가능 경영 많이 들었는데 래리 핑크가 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어, 전 세계의 테마로 받아들여졌다. 이십사 년 일월 달에는 사실 주된 목표는 부-, 베이비 부머들의 은퇴다. 그래서 그에 대한 한 방편으로 이티에프에 대한 노출을, 어, 시켜야 되는데 그 중에 가장 효과적인 것 중에 하나가 비트코인이다. 이렇게 구석에 잠깐 써놨던 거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죠. 결국 이 이에스지를 이십 년도에 밀었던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물론 이십삼 년도 한 유월 즈음에 이거 너무 정치적으로 이용되는 거 아니냐 하면서 래리 핑크가 이에스지 단어 앞으로 좀 안 쓰겠다 이렇게 꼬리를 내리긴 했었지만 결국은 블랙록의 뜻대로 이십삼 년도에 블랙록 거만 이에스지 펀드가 무려 팔백조 원을 돌파합니다. 전 세계 사람들, 기관들, 모든 투자자들이 이에스지 펀드를 샀다는 얘기가 됩니다. 어떻게 됩니까? 삼 년 만에 그의 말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걸 신기하게도 목격을 했었죠. 자, 근데 이십사 년도 일월에 비트코인, 어, 처음으로 언급을 했었죠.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자, 근데, 어, 기후변화 결국 그들의 뜻대로 결국은 갑니다. 추석이 올해는 하석으로 바뀌었다고 했잖아요. 너무 더워졌어요. 그리고 이로 인해서 배추가 한 포기에 무려 일만 원, 뭐 많게는 이만 원까지 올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뭐 globalist라고 해야 될까요? 이 친구들의 생, 행동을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다, 테더다, 조지 소로스다, 죄다 농지에, 농업에 투자를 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알았을까요? 이들이 거의 한 패거리라고 보시면 되, 됩니다. 또는 시대의 방향성을 읽는다면 기후위기가 현실적으로 올 것이다 하고 뭐 투자를 하, 미리 해놓은 게 아니, 아닐까요? 조지 소로스나 마이크로소프트 굉장히 예전부터 투자를 해놨거든요. 결국 이들이 어, 이끄는 대로 갈 것이다. 비트코인마저도 어, 그들이 이끄는 대로 갈 것이다. 그러니까 조금은 더, 어, 인내심 있게 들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기다리면 그들 뜻대로 가더라. 물론 좀 빨리 오는 게 있고 늦게 오는 게 있을 수 있습니다. 늦게 오는 예를 제가 좀 몇 개 들어볼 텐데요. 테슬라, 우리 뭐 지금은 의심할 바가 없는 최고의 주식 중에 하나지만 무려 십 년 이상, 이, 이게 그것도 주식이 생기기 전까지 따지면요, 한 십일 년, 뭐 십칠 년 이렇게 적자를 감수를 하면서 일론 머스크가 개발을 했었습니다. 상장된 이후에도 십 년 이상 뭐 잠수가 있다가, 잠수를 타고 있다가 코로나가 발생을 하니까 이제서야 막 치솟았었잖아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서야 흑자 전환을 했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길고 지루한, 물론 이 안에서도 뭐 급등이 있고 사이클이 있고 하겠지만 정말, 어, 광명 찾았던 거는 거의 뭐 십오 년 이후에나 광명을 찾을 수 있었다. 결국 그들의 시간이 오는 거죠. 어, 논란이 없는 뭐 주식 중에 하나입니다. 엔비디아, 고점 논란이 있을만 하면 올라가고 올라가고 하지만, 어, 정확히는요, 닷컴 버블 때 생긴 회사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부터 무려 이천이십삼 년까지, 그러니까 이십일 년도의 고점조차도 현재 가격으로 보면 아무것도 아닌 가격이 돼버린, 어, 이 주식을 보면요, 무려 이십사 년간 바닥에서 잠수를 탑니다. 뭐 이천팔 년도에 금융위기 있었다고 하는데 뭐 흔적을 찾을 수가 없을 정도죠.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그들이 밀고 밀고, 어, 뜻대로 되면 결국 가더라. 이 참 이게 들고 있기가 얼마나 힘든지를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메타버스, 요새 메타버스 한다는 기업 찾아보셨나요? 없습니다. 있는 기업도 다 망했고요. 메타버스 부서들 다 사라지고 있는데 참 페이스북 이 메타라는 기업은 꿋꿋하게 밀고 나가네요. 이 백 그램짜리 안경에다가 스마트폰 기능을 넣어서 이제 메타 에이알 기기 오라이언을 공개하고요. 이를 통해서 젠슨 황이 아, 이거 정말 뭐 극찬을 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메타버스가 별 볼 일 없고 아무도 이런 거 뭐 거들떠 보도 않잖아요. 그렇지만, 어, 지금은 그래서 에이아이 안경이다, 에이아이를 덧입히긴 했지만 결국 이 친구들 뭐 지금 애플도 이, 이 구글 쪽 거의 손 놓고 있거든요. 그러나 메타버스 시대가 결국은 저는 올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시간은 걸리겠지만 이 시대가 온다면 결국은 이 친구 회사 다 독차지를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어, 참 아직은 뭐 저평가됐고 아무도 관심 없지만 이 친구도 결국 그 뜻을 저는 이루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론에 왔는데요. 어, 급하게 높게 혹은 천천히 멀리, 저는 둘 다 상관이 없다 생각이 듭니다. 어, 플랜 C라는, 어, <laughs> 플랜 B가 아니고 C입니다. 이런 친구가 이런 이제 자료와 댓글을 남겨, 남겼는데요. 어, 이십오 년의 불장을 이제 보통은 삼 년에서 사 년, 길게는 칠 년 이상 아마 기다리셨을 겁니다. 이젠 길어야 일 년도 채 남지 않았으니까 심호흡을 하시고 좀 여유를 가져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만약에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 해도 그럼 급하게 고점에 빨리 도달할 테고, 뭐 해리스가 당선이 된다면 천천히 하지만 더 오래오래 사이클을 즐기면서 흘러갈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이제는 인내심을 갖고 황소의 달리기를 잘 지켜보시길 바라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